당연히 요즘은 유튜브도 많고 선생님들 많으니까 사람들이 찾아다니잖아. 이 선생님이 나를 얼마나 잘 맞추냐로 보고 신엄마를 선택을 하더만. 그것도 있는데 유명세를 따라서 신엄마를 찾기도 하고, 그죠? 유명한 선생님 밑에 있으면 나도 유명해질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왜냐면 한양굿도 있고 뭐예요? 이북굿도 있고 많잖아요. 근데 내가 이북굿이 맞는 사람인지 한양굿이 맞는 사람인지를 먼저 그 선택을 하고 선생님을 찾아야 되겠죠.
음.
초이스를 <laughs> 선택을 잘해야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주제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네네.
신부모를 잘 만나는 방법.
그거지. 다른 사람들은 이 선생님하고 안 맞다. 내가 잘 맞으면 맞는 거야. 그런 거 있잖아요. 사기꾼이고 돈만 밝힌다. 뭐가 그게 중요해. 난 그 중요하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내가 이 선생님이 좋아. 난 이 선생님한테 배울 게 있어.
음,
아, 그러면은 만사 오케이 아니에요? 반대로 신엄마는 가르쳐주는 것도 없고 나보고 맨날 굿만 떼오래. 근데 난 이 신엄마를 떠날 순 없어.
음,
또 그런 분들도 있고. 그처럼 잘 만나고 못 만나고는 글쎄요. 처음에 <laughs> 이런 표현은 게지만 초이스를 선택을 잘해야지.
음,
근데 저는 보자마자 아, 난 이분한테 신받아야겠다. 난 바로 느낌 왔었어요. 근데 내가 문을 탁 열고 난 들어간 순간 나 저분한테 받아야 되겠다. 나한테 그게 있었어. 당연히 요즘은 유튜브도 많고 선생님들 많으니까 사람들이 찾아다니잖아. 이 선생님이 나를 얼마나 잘 맞추냐로 보고 신엄마를 선택을 하더만. 그것도 있는데 유명세를 따라서 신엄마를 찾기도 하고, 그죠? 왜냐? 그거 요즘 어쨌든 간에 돈벌이를 생각을 하니까 유명한 선생님 밑에 있으면 나도 유명해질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그분한테 찾아갔는데 너무 잘 맞으면 오케이인데 그럴 필요 없고, 굳이 진짜 왜 조용하게 혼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 가고 오히려 잘 배울 수도 있는 거고, 꼭 유명한 선생님한테 가야지 내가 유명해지는 것도 아니고.
음,
근데 나는 그거를 느낀 게 뭐냐면 그게 있더라. 본인 선택한 신엄마가 테마를 하는 사람이야.
음,
그럼 그 진료교라서 본인도 그 테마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신엄마는 테마를 안 해.
음,
쉽게 얘기하면 점만 보고 부적만 쓰고 그냥 뭐 굿을 안 하는 사람이 돼가면 그 제사도 안 하더라고요. 왜냐면 한양굿도 있고 뭐예요? 이북굿도 있고 많잖아요. 근데 내가 이북굿이 맞는 사람인지 한양굿이 맞는 사람인지를 먼저 그 선택을 하고 선생님을 찾아야 되겠죠.
음,
그건 못 찾고 왜 10년 있다가 바꾸는 사람도 있고, 오늘 신 받았는데 한양굿이 안 맞아서 일주일 있다가 이북 가는 사람도 있고, 뭐 몇 년 바꾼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근데 잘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나는 그냥 그 사람, 어쨌든 간에 그 사람과 인간, 우리도 인간 대 인간이지 신과 신의 만남도 있지만 인간 대 인간의 만남이 첫 번째잖아요.
음, 음,
그리고 나는 신과의 그 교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요, 내가 그분하고와의 진실된 거, 무슨 거짓이 없어야 된다 생각을 해요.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냥 아예 그냥 나는 다 이렇게 터놓는 사람이 더 좋다고 생각해.
음,
그냥 쉽게 그거야. 야, 너 신 받는데 말이에요. 10억 들어. 10억 갖고 와. 그 대신 뭐 10억만큼 뭐 벌게 해줄게가 아니라 그만큼 진짜로 내가 너를 책임지고, 아 그렇게 하겠지만 뭔가 있잖아.
음,
그게 되고 난 그냥 잘 맞으면, 아 근데 이거 되게 어렵다. 왜냐면 나도 할 말은 없어.
나도 할 말은 없어. 근데 저한테도 되게 어린 친구들이 많이 왔었어요. 젊으니까 왔대. 나이 많은 선생님한테 가면 이해를 못 해주고 신시집살이라고 하잖아요. 그거 하기 싫어서 젊은 선생님한테 오면은 안 할 것 같아서 왔다는 애도 있었어. 왜 선생님들 보면은 뭐 진짜 왜 얘기하잖아. 그 엄마 뭐 집 설거지하고 뭐 밥도 하고 맨날 뭐 뭐야 버선 빨고 한복도 빨아 다리고 막 그런 얘기 했다는 것도 올라오잖아요. 힘들게 왔다는 선생님들. 근데 아, 저는 그런 거 못 하는데 그래도 좀 젊은 선생님한테 가면 그런 거 안 하겠죠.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끄지라 그랬어요. 그런 게 싫어서 젊은 선생님한테 찾아간다고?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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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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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서 나한테 와가지고 제가 신을 받을 건데요. 몇 명 유튜버 유명한 선생님한테 몇 명 찾아봤는데요. 선생님 생각에는요. 누가 제일 나을 것 같고 어느 선생님이 저랑 제일 잘 맞을 것 같았나 그런 사람도 있었거든요. 아, 난 진짜 있었어요. 그 내가. 에? 그랬더니 아니 제가 유튜브도 찾아보고 했는데 다 점을 봤는데요. 이분은 얼마 얼마 받고요. 얼마 받고요. 몇 번 해주고요. 이분은 저한테 얼마 받고면 <laughs> 신 받아준다고 그러고 보자마자 저 따라자 그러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그냥 듣고 있었다. 어디까지 하나 그랬더니 어느 분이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이 쪼대로 가서 해라 내가 그랬어요. <laughs>